자, 우리가 90페이지 BCG 전략 들어간다고 했죠. 자, 12강입니다. BCG 전략. BCG 전략은요, 거의 나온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BCG 매트릭스인데, 요거는 이제 별표 표시를 3개 정도 해두시고요. 전체적인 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BCG 전략과 나중에 product life cycle이라는 제품 수명주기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크게 봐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도 보지만 미리 예습을 하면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자체를 먼저 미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물론 뭐 우리가 이제 의문표라고 하죠. Question mark. 그 다음에 이제 스타, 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현금 젖소, 캐시 플로우. 그 다음에 개, dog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제 우리가 성공적이다. 매우 성공적이다 볼 수 있고요. 성공하는 우리가 방향이다. 근데 책에 실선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된다는 자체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철수하는, 실패하는 방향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뭐 일단은 뭐 참고적으로 이제 이 돈의 흐름은 현금 젖소가 다시 의문표, 이 개발 사업이 있으면 거기에 또 투자를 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이제 자금의 흐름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가장 바람직한 성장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 여기가 고고, 여기 저. 그래서 시장 점유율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밑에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시장 성장률이죠. 성장률이고 밑에는 시장 점유율이다. 이렇게 있습니다. 점유율. 그래서 여기는 고, 여기는 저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의문표가 어때요? Question mark였죠. 그 다음에 별은 스타. 그 다음에 얘는 cash cow. Cash cow. 그 다음에 dog라고 그랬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흐른다라고 이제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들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여러분 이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PLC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제품 수명 주기인데 어떻게 되냐면 도입기, 그 다음에 성장기, 그 다음에 성숙기, 그 다음에 쇠퇴기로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발 사업에 투자한다.
그럼 개발 사업이라는 자체는 어떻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도입부입니다. 제품으로 본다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설 투자라든지 우리가 자금이 소요되죠. 그러면서 모험심, 그죠? 창업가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모험심이나 창업가 정신이 필요하다. 자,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이제 스타, 성장 사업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떻습니까? 시장 성장률도 고지만 시장 점유율은 저다. 근데 여기로 이제 별, 스타로 간다면, 자, 어떻습니까? 이제 시장 고성장 고점유율이죠. 여기는 고성장, 그죠? 그래서 고성장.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고성장, 고점유율이다. 자, 이렇게 본다면 이제 성장기로 본다. 여기는 도입기라면 여기는 성장기로 봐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해두시는 게 나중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집중 투자가 되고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출과 유입이 많이 나가죠. 나가는 거와 들어오는 게. 그래서 마케팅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케팅 능력이 또 필요할 거고요. 자, 현금 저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자체적으로 성장은 저성장이죠. 저성장, 고점유율입니다. 고점유율. 그래서 여기는 성숙기라고 봐야 돼요. 제품 수명주기로. 그러면 여기는 기업의 자금줄이라는 거죠. 자금줄. 그래서 우리가 혁신 마케팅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습니까? 이따 내용들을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도구는 이제 사양사업입니다. 사양사업. 여기는 이제 거의 사양사업이니까 뭐 철수를 해야 된다는 것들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한 자체를 꼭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가 92페이지 나와 있는 별 성장사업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성장사업부터 들어갑니다. 별입니다. 자, 여기는 성장사업. 그래서 스타, 자사의 시장 점유율이 제일 높고 시장 성장률 평균보다 높은 경우다. 그래서 급속히 성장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생산시설의 확충 등 많은 자금의 투자를 필요하여 동시에 경쟁 우위가 있는 많은 수익을 발생시키고요. 그 다음에 자, 기역번이고 니은번은 현금 조소, cash flow, cash cow, 수익 조정 사업입니다. 수익 조정 사업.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여기는 자사의 시장 점유율은 높으나 우리가 해당 시장 성장률이 낮죠. 그래서 시장 리더로서 안정적인 지위를 확보하고 있어서 많은 이익을 발생시키지만 시장 성장률이 낮기 때문에 시장 지위의 유지를 위해서 새로운 투자를 많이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자, 의문표가 처음 시작이죠. 여기가 처음 시작이는 question mark. 처음 시작. 자, 그래서 이제 개발 사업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사의 시장 점유율은 낮지만 해당 시장의 성장률은 높은 경우다. 시장은 대단히 매력적이지만 상대적으로 시장 점유율이 낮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 성장에 따른 잠재적 이익이 실현될 수 있음이 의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장 전략으로 대응하기도 하고 우리가 축소 전략으로 대응할 수도 있다. 문제화 또는 유전 탐사라고 하는데 한번 터지면 노다지라는 얘기예요. 근데 막대한 개발 비용이 또 되기 때문에 성공할지 안 할지는 이제 우리가 뭐 아니면 도란 얘기죠. 자, 개는 사양사업입니다. 오른쪽에. 그래서 이제 dog라고 하죠. 밑에 92페이지 리을의 개는 사양사업이죠. 그래서 제품의 시장 점유율도 낮고 해당 시장의 성장률도 낮은 경우입니다. 맨 밑에 가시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철수하는 전략을 채택할 수 있다. 미래가 불투명하니까. 자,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오른쪽에 그렇다면 이제 네 번째가 대응 전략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필기를 해보겠는데, 그럼 우리가 BCG에 대한 전략을 봤으면 대응 전략을 가자. 대응 전략. 대응 전략은 이제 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은 기업, 우리가 확대 또는 강화, 육성 전략이죠. 빌드 전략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빌드. 그래서 빌드 전략, 확대 또는 강화. 확대 또는 강화 전략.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육성 전략이라고 하죠. 육성 전략이다. 그래서 전략 사업 단위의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자 하는 전략이다. 밑줄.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단기이익을 희생하고 장기이익을 도모하는 전략으로 개발 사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개발 사업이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유지, 홀드죠. 홀드. 유지 전략. 유지 전략. 자, 유지 전략을 이제 홀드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캐시 카우, 현금 줬소 적합하죠.
그래서 이 현금 유입이 또 유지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 유지 전략이라는 자체는 두 번째 계속적 현금 유입이 기대되는 강력한 수익 조정 사업이 캐시 카우죠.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harvest라는 것은 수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디귿번에 우리가 수확한다. 자, harvest. 그래서 이제 회수 전략이죠. 수확 회수 전략. 그래서 일단은 투자를 중단하거나 투자를 좀 더 극소화시킨다 라는 게 키가 되겠죠. 그럼 사업을 축소하고요. 사업을 축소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개발사업, 사양사업, 약한 수익 조정사업 이런 것들을 이제 본다는 거죠. 그래서 철수 수확 전략, 회수 전략이라는 것은 harvest, 장기적인 효과와 관계없이 단기 현금 회수를 노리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 단위에 대한 투자를 극소화하고 중단해서 사업 단위를 경쟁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축소시키는 전략이죠. 약한 수익 조정 사업이나 개발 사업, 사양 사업에 적합하다. 자, 마지막 리을은 철수죠. 리을은 철수입니다. 철수 전략. 그래서 얘는 이제 dog입니다. Dog. 그래서 전망 없는 이제 그걸 따지는 거죠. 그래서 철수 또는 제거 전략. 그죠? 그래서 우리가 dog나 제거 전략. 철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원을 다른 사업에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사업을 판매, 정산하는 전략으로 사양 사업과 전망 없는 개발 사업에 적합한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이 꼭 정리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BCG 기법의 평가라는 건 그냥 밑줄만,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죠, BCG가. 그래서 바람직한 사업의 이동 방향은 자, 물음표, question mark, star, 별, 캐시 카우, 현금 젖소의 방향을 제시했죠. 근데 자금의 흐름 구조는 어땠어요? 그러니까 젖소에서 의문표, 물음표, 별의 방향이 자금의 흐름이라고 했죠. 이게 자금. 자금이 이제 올바른 흐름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부 전략은 이제 현금 젖소에 발생하는 초과 자금으로 어린 스타나 성장 가능성이 있는 문제와 사업 단위를 지원해서 이를 스타로 이제 육성하는 것이 주장되는 거죠. 그 다음에 BCG 기법은 지나친 단순화와 재무적인 현금 흐름에 의한 평가만을 강조하고 있는 점에 대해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내용들이 이제 있는데, 바람직한 건 아까 사업의 이동 방향은 물음표, 별, 현금 젖소고, 자금의 흐름 구조는 캐시 카우의 젖소에서 물음표, 별의 방향이다. 요거 정도만 숙지를 꼭 반드시 해두시고요. 맥킨지 사업에 대한 포트폴리오에 대한 분석은 자, 맥킨지 모형은요, BCG 모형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산업 성장률, 시장 점유율 이외에 보다 다양한 환경 전략 변수를 반영한 사업부 평가 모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가 요인이라는 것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보신다면 이 모형에서는 BCG 모형에서와 마찬가지로 산업 매력도와 사업 경쟁력이란 두 개의 차원을 이용해서 개별 사업부를 평가하지만 각 차원의 평가에서 보다 다양한 변수를 이용하고 있는 점에서 BCG 모형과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습니까? 이 맥킨지에 대한 모형, 그죠? 그래서 맥킨지에 대한 모형이라는 자체 그 평가 요인은 산업 매력도의 평가 요소와 사업 경쟁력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밑줄만 산업 매력도라는 것은 평가 요소는 시장 규모, 산업 성장률, 그 다음에 산업의 평균 수익률, 경쟁의 정도, 기술적 변화 이런 거가 키가 되겠고요. 사업부의 경쟁력 평가에서는 우리가 시장 점유율, 관리 능력, 기술 수준, 그죠? 제품의 품질, 상표의 이미지, 생산 능력, 원가 구조, 유통망 이런 거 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가 방법은 뭐 각 사업부의 산업 매력도 지수와 산업 경쟁력 지수의 값은 각각의 평가 요소별 평가 점수의 속성별로 가중치를 반영한 가중 평가 점수를 합산합니다. 물론 이 가중치는 평가자의 주관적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산업 매력도와 그 다음에 사업부의 경쟁력은 각각 상중하로 나누어서 매트리스 총 9개 영역으로 된다고 되어 있죠. 자, 이걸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 그래서 요거 우리가 BCG에 대한 매트리스 BC 전략에 대한 전략이 가장 요 시간에 가장 중요한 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그림을 한번 그려서 내용을 본다면 9개의 우리가 영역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는 산업의 매력도죠. 산업의 매력도. 매력도가 우리가 높고 높은 상중하를 이렇게 표현할게요. 상중하. 그 다음 밑에는 뭐예요? 사업의 경쟁력이죠. 사업의 경쟁력이다. 경쟁력도 우리가 상중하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상중하. 자, 그러면 뭐 청신호라는 게 있어요. 청신호. 그 다음에 황신호. 청신호는 이제 제가 파란 색깔로 치면은, 자, 이쪽인 청신호죠.
청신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황신호가 있죠. 황신호. 황신호는 이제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황신호다. 그래서 청신호는 이 청신호 지역에 대한 것은 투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황신호 지역은 그냥 유지다. 그 다음에 이제 적신호가 있습니다. 적신호. 여기죠. 여기는 적신호 지역은 당연히 적신호니까 철수 또는 매각이죠. 철수 또는 매각이다. 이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청신호는 이제 경쟁해야 된다. 투자하고 중간적인 영역이 이제 황신호고, 그 다음에 적신호 부분이 철신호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나와 있는 뭐 이 원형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이 비중, 그러니까 사업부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원으로 표시한다면 원의 크기는 시장의 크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원 내부의 부채꼴의 시장 점유율을 의미합니다. 이게 이제 시장 점유율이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볼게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밑에 사업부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원으로 표시한다. 그래서 원의 크기는 시장의 크기, 원 내부의 부채꼴은 시장의 점유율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성장 전략의 수립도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 간혹 많이 또 출제가 됩니다. 요것도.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별표 표시를 하나 정도 해주실 부분이에요. 자, 이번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만 하네요. 그래서 이번 강의가 굉장히 키가 되는 강의가 될 수 있어서 이번 강의는 이제 출제 빈도가 높은 쪽으로 이제 갑니다. 당연히 95페이지 가시면, 자, 이 성장 전략의 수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규 사업인데, 우리가 그래서 이 집약적 성장, 그 다음에 통합적 성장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제 보는데, 일단 제목을 보시면 3번 성장 전략의 수립입니다. 성장 전략의 수립이다. 자, 그러면 어때요? 이 집약적 성장 또는 집중적 성장은 현재의 영역 범위 내에서 우리가 기업이 가능한 기회를 확인하는 전략이다. 밑줄. 그럼 현재 제품 및 시장과 관련된 기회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는 유용합니다. 그래서 엔소프의 제품 시장 확장 그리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내용이 또 나와 있죠. 그래서 또 매트리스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이제 현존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신제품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습니까? 현재 시장과 신시장, 현재 시장과 새로운 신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용을 채워 나간다면 이제 여기가 시장 침투, 그 다음에 여기가 제품 개발, 신제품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시장 개발이 되겠네요. 여기가 다각화라는 거죠. 이제 다각화라는 자체는 일단 이렇게 이제 연결돼서 이제 되고요. 다각화는 이제 따로 봐야 되는데, 다각화라는 것은 이제 이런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미리 예습을 한다면, 먼저 본다면, 자, 우리가 뭐 에너지 기업이 뭐 건설 부문에 진출한다든가, 건설 부문에 진출한다든가, 또는 뭐 미디어 기업이 우리가 제조 기업으로 진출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돼요. 그죠? 다각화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살펴볼게요. 밑에 시장 침투 전략이라는 게 있죠. 자, 이걸 이제 기역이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현존 시장을 넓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존 시장에서 우리가 현존 제품의 그 시장 점유율을 증가시키는 전략으로 기존 구매 고객의 구매 빈도를 증가시키고 경쟁 기업의 고객을 유인해서 미사용 고객층을 설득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시장 개발이다. 그죠? 이건 시장 개발은 현 제품을 충족시키고 있는 욕구를 가진 새로운 시장을 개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품 개발 단계, 제품 개발 전략은 신제품 개발 가능성을 고려한다. 그래서 이렇게 디귿 이렇게 매기고요. 그 다음에 통합적 성장이라는 자체는 일단 여기 밑에, 맨 밑에 가시면 이제 다각화 성장을 한번 가볼게요. 자, 다각화 성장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밑에 기역에 보시면 다각화 성장은 기업에 속한 산업 밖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하는 전략이다. 기업에 속한 산업이 성장 기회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나 산업 외부의 기회가 우수한 경우에 유용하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넘겨보시면 먼저 보게 되면 뭐 집중적 다각화다. 그러면 현재 제품 계열에 우리가 기술이나 마케팅에서 시너지를 갖고 있는 신제품을 추가해서 우리가 고객에게 호소하는 성장 전략이고, 수평적이다. 현재 제품 계열과 관련이 없는 신제품을 현재 고객에게 호소하는 성장 전략. 복합적 다각화다. 현재의 기술, 시장, 제품과 관련이 없는 신제품을 추가해서 새로운 고객에게 호소하는 것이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서 다시 오셔서 통합적 성장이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통합적 성장은 산업 내 마케팅 시스템의 다른 부분과의 통합 기회를 확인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그 산업의 성장 전망이 좋을 때나 아니면 기업의 산업 내에서 전방, 후방 또는 수평적으로 이동함으로써 얻는 것이 많을 경우에 유용하다는 건데, 통합적 성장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통합적 성장은 여러분들 요거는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전방 통합과 후방 통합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앞쪽에서 우리가 좀 배웠지만, 자, 유통 경로가 생산자, 그 다음에 도매상, 소매상과 최종 소비자가 있다고 봐봐요. 최종 소비자. 그러면 우리가 후방 통합이라는 자체는 이렇게 가는 게 후방 통합이에요. 후방 통합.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이마트가 이제 생산자로 이렇게. 근데 전방 통합이라는 건 생산자에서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흐르는 거죠. 전방 통합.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매상 내에서도 우리가 같이 움직이는 동등한 입장의 수평적 통합이 있습니다. 수평적 통합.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은, 자, 일단 후방 통합은 마케팅 경로상의 공급 시스템에 대한 소유나 통제를 강화하는 거고요. 전방 통합은 마케팅 경로상 유통 시스템에 대한 소유나 통제를 또 강화한다. 수평적은 동일 마케팅 경로상의 일부 경쟁자에 대한 소유나 통제를 또 강화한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넘기셔서 또 이제 어디가 이제 시험 문제 출제가 잘 나오냐면, 자, 어떻습니까? 경영혁신입니다. 경영혁신의 용어 정리가 이제 시험 문제 또 출제가 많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기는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영혁신도 우리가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96페이지 가시면 경영혁신에다도 별표 표시를 한 여기는 2개 정도 해주겠습니다. 2개 정도 중요하다. 그 제목 위주로 이제 가시면서 이제 하나의 정의로 가는데, 자, 이노베이션입니다. 혁신이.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기술 개발, 상품 개발, 경제 슘페터가 창조적 파괴라는 얘기를 하면서 혁신 경영 전략에 대한 의미를 이제 주장해요. 그래서 기업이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옴으로써 기업 경쟁력을 강화시켜주는 우리가 어떤 수단 또는 과정을 얘기하는데, 이 경영혁신의 기법이 시험 문제 나옵니다. 기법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보시면 경영혁신의 기법이 고객 만족 경영이라는 게 있어요. CSM이죠. 고객 만족 우리가 경영이다.
그러니까 고객을 감동시키자는 거죠. 그래서 CSM. 그래서 시장 점유율 확대나 원가 저감이라는 근시안적인 경영 목표의 추구에서 벗어나 고객 만족을 궁극적인 경영 목표로 삼음으로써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장기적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가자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유통물류 일반관리 외에도 유통정보 마케팅에서 또 출제가 많이 됩니다. 또 중요한 게 고객관계 관리예요. 고객 관계 관리다. 자, 이것도 이제 타 과목에서도 CRM이라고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기업의 고객과 관련된 내외부 자료를 분석 통합해 고객 중심의 지원을 극대화하고 이를 토대로 고객 특성에 맞게끔 마케팅 활동을 계획 지원 평가하는 과정이다. 신규 고객 창출보다는 기존 고객 관리에 초점을 둔다는 게 가장 키가 됩니다. 그래서 신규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 신규보다는 기존 고객 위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들은 고객 경험 관리는 이제 제품의 회사에서 대한 고객의 전반적인 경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프로세스고요. 벤치마킹이라는 것도 참 잘 나와요. 벤치마킹 한다면 많이 많이 들죠. 그래서 벤치마킹은 경쟁 우위를 쟁취하기 위해서 선도적 기업들의 우리가 기술 혹은 업무 방식, 프로세스에 지속적으로 측정하고 비교함으로써 얻어진 유용한 정보를 어떤 자사의 성과 향상을 위한 업무 개선 수행에 이제 반영하는 거죠. 자, 구조조정이라는 말을 많이 또 들어보셨죠. 우리가 구조조정은 이제 요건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 급변하는 기업 환경에 대응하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업의 구조를 혁신하는 재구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engineering이라는 게 또 우리가 또 잘 나옵니다. 우리가 엔지니어링. 요것도 이제 출제 빈도가 높아요. 그래서 기업의 비용, 품질, 서비스 속도와 같은 핵심적인 분야에서 극적인 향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존의 업무 수행 방식을 우리가 어떻습니까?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업무 처리 결과 근본적으로 재설계한다는 단어가 있으면 얘는 무조건 re-engineering입니다. 이렇게 해서 찾아냅니다. 그래서 얘는 re-engineering의 궁극적인 목적은 고객 만족이겠죠. 그 다음에 아웃소싱도 요새 좀 잘 물어봅니다. 아웃소싱 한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얘는 아웃소싱은 기업 내부의 프로젝트 활동, 기업 외부의 제3자한테 의탁해서 처리하거나 아니면 외부 정보통신 전문업체한테 고객의 정보 처리를 업무 일부 또는 전부를 장기간 운영 관리하면서 기업의 핵심 영역을 빼고 나머지를 이제 아웃소싱한다. 그 다음에 이제 downsizing이라는 자체가 규모를 줄인다는 얘기입니다. Downsizing.
그래서 우리가 조직의 효율, 그 다음에 생산성, 그 다음에 어때요? 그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비용 구조나 업무 흐름을 개선하는 일련의 조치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인원이나 경비를 줄여서 낭비적인 조직을 제거하는, 뭐 우리가 감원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인 실천 방법으로 팀제, 명예퇴직, 성과 보수 체계가 있고요. 전사적 자원관리도 타 과목에서 잘 나와요. 전사적 자원관리도. 이것도 이제 우리가 ERP 같은 것들 얘기합니다. ERP라는 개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기업의 구매, 생산, 물류 판매, 인사, 회계 등 별도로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것을 하나의 통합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서 경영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거고, 뭐 전략적 제휴라는 것은 뭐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지 않았던 기업들이 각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뭐 특정 분야에 한해서 상호 보완적이고 지속적인 협력관계에 의한 제휴를 맺음으로써 둘 또는 그 이상의 기업들이 각자의 약점을 서로 보완하고 경쟁을 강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했던 게 참 중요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의 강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92페이지 가셔서 BCG 전략을 봤죠. 그래서 별, 현금조서, 음표, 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응 전략의 확대 강화 전략, 유지 전략, 소각 전략, 철수 또는 제거. 그 다음에 이제 넘기시면은 어때요? 이 95페이지 가시면 성장 전략에 대한 수립 있죠. 이 매트리스 요거 우리가 제품 시장 확장 그리드라는 거 꼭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96페이지 가시면 경영혁신, 이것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355페이지 가시면 4번 같은 게 이제 re-engineering 같은 걸 제가 재설계를 넣었는데 나중에 꼭 확인하셔서 경영혁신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